안녕하세요. 진짜 부동산 전문가 에이스탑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소재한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이종일주에 위치하며 대지 이백이십오 평, 건축 백삼십일 평, 연면적 오백육십구 평입니다. 이천십이 년에 건축되어 십삼 년 경과한 성숙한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해당 건물의 핵심 포인트를 살펴볼까요? 한마디로 주거, 교육, 산업 배후를 한 번에 잡은 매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팔백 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가 해당 상가를 앞뒤로 샌드위치처럼 감싸고 있어 상가 수요가 매우 높은 항아리 상권입니다. 또한 인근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 조용하고 안전한 환경으로서 주거 수요가 높습니다. 그리고 산업단지, 농공단지 등 업무지대와 차량 오 분 거리로 직장인 수요까지 모두 갖춘 그야말로 배후 끝판왕인 상가주택입니다. 이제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? 일 층은 약국, 유명 브랜드 커피숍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전층에 설치되어 있으며 신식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. 이 층은 치과, 학원, 소아과가 입점해 있습니다. 삼 층은 원룸 열한 개 호가 있습니다. 사 층은 원룸 여덟 개와 투베이 한 개가 있습니다. 지하 일 층은 방제실과 스무 대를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.
가격을 한번 알아볼까요? 실투자 금액과 수익률은 보시는 표와 같으나 정부 정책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할 수 있으므로 자세한 투자 상담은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대표 공인중개사와 직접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본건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볼까요? 한마디로 주거, 교육, 산업 배후를 모두 잡은 최고의 코너 상가입니다. 아파트 대단지, 학교, 공업단지 등 모든 수요가 집중되며 약국, 병원, 주택 등 우량 임차인을 통해 안정된 순수익을 보장합니다. 미래가치 역시 확실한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사장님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파트너 에이스탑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다음 매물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